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꾼 마신입니다. 3월 3주차 경마날이 왔습니다. 3월 3주차 경마는 날씨가 이제 완전히 봄날씨로 풀려서 봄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3월 2주차 경마도 총 24개 경주 적중을 했습니다. 금요일 8개 경주 적중을 했고요. 토요일 7개 경주 적중을 했습니다. 일요일엔 9개 경주 적중을 했고요. 금요경마, 금요일 금요경마 부산 4경주에서 주력 마번으로 3번, 7번, 11번 때려서 복승 33.2배, 쌍승 30.7배, 3복승 48.9배, 3쌍승 268.3배 적중시켜드렸습니다. 토요경마 제주 5경주에서 주력 마번 2번, 7번, 1번 적중을 해서 복승 35.7배, 쌍승 71.5배, 3복승 88.0배, 3쌍승 551.9배 적중시켜드렸습니다. 1호 경마 서울 2경주에서 2경주 승부경주에서 3번, 2번, 10번 적중을 해서 복승 11.1배, 쌍승 17.1배, 3복승 15.7배, 3쌍승 70.4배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3주차 경마는 날씨도 정상적으로 풀려서 말과 기수들이 정상적인 경주를 시행할 것 같습니다. 3월 3주차 경마부터는 고배당 위주로 적중을 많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3월 15일 금요경마 승부경주는 제주 3경주, 6경주, 7경주, 부산 2경주, 4경주, 5경주를 승부경주로 잡았습니다. 경마꾼 마신이 복귀하면서 지켜본 놈들이 있는데 그놈들을 놓고 고배당으로 한번 제대로 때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주력 마본 불러드릴 테니 조합 잘 하셔서 한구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주 1경주부터 예상 시작합니다. 네, 제주 1경주 800m 제주마 6등급 9번 파워 리더 김대영 기수가 안정합니다. 얘는 두 번 출전을 해서 준우승 한 번 했는데 여기서 뭐 편성상 그 센 말이 없습니다. 지난번에 뭐 아쉽게 2착을 얘가 대줬는데 걸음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를 축 중심에 놓으시고 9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 마번 한방 때릴 수 있는 마필은 3번, 3번까지 때릴 수 있는 복병말은 10번입니다. 조합 잘 하셔서 예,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이경주 800m 제주마 6등급 3번 장전공주 정명일 기수가 안녕을 합니다. 얘도 두 번 출전을 했는데 성적이 그다지 좋지는 않았지만 2차가 한번 됐습니다. 걸음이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근데 4코너 돌면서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3번 얘를 축 중심에 놓겠습니다. 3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는 4번 3보까지 때릴 수 있는 복병말은 6번 되겠습니다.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구로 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1경주 1200m 국산 6등급 <clears throat> 말들이 우승 경험이 없는 말들이라 우리는 요놈을 축으로 놓겠습니다. 8번 킹 드래곤 다실바 기수가 안녕을 하는데 여기서는 이게 뭐 말들이 전부 미승마들 말이라 우승 경험이 없어서 신마들 싸움인데 여기서 지난번에 주행검사 때 현명이가 6착을 갖다 냈는데 요번에 그 다실바 기수가 훈련을 했는데 날씨도 많이 풀렸고 상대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8번을 쭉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5번 되겠습니다. 3번까지 때릴 수 있는 복병말은 11번입니다. 조합 잘 하셔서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3경주 900m 제주마 5등급 경마꾼 마신의 첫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마신이 지켜본 놈이 있는데 그놈을 놓고 한번 배당으로 제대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부산 2경주 1400m 국산 6등급 경마꾼 마신의 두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마신이 복귀하면서 지켜본 놈이 있습니다. 그놈을 놓고 한번 제대로 배당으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제주 4경주 1000m 제주마 5등급 축 중심에 놓을 마필은 7번 무비공 이성민 기수가 안녕합니다. 얘는 3번 출전을 했는데 3번 다 우승을 했습니다. 우승 승률 100%입니다. 얘는 지난주 뭐 불량 주로에서도 걸음이 주로가 불량 주로였는데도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를 축으로 놓겠습니다. 요놈을 무비공을 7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2번 3번까지 때릴 수 있는 복병말은 3번입니다. 조합 잘 하셔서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3경주 1300m 국산 6등급 축 중심에 놓을 마필은 7번 그레이드 보이 모준호 기수가 안전합니다. 얘는 지난주 그 준호가 주행검사를 했는데 4착, 3착을 됐습니다. 3착을 걸음은 좋았습니다. 걸음이 좋았는데 일부러 자꾸만 가서 3착을 됐는데 여기서 뭐 편성상 센 말들도 없고 다 고만고만한 신마들 싸움이라 무조건 우리는 7번 그레이드 보이 요놈을 축 중심에 놓겠습니다. 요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는 2번 3번까지 때릴 수 있는 복병말은 예, 3번 되겠습니다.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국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5경주 1000m 제주마 4등급 7번 봉천수, 예, 원율 기수가 안정합니다. 얘는 6번 출전을 했는데 우승 3번, 준우승 3번 했습니다. 얘는 뭐 걸음도 그다지 나쁘지 않았습니다. 걸음도 좋아, 뭐 아쉬운 뭐 저기를 2착을 했지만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요놈을 우리는 축 중심에 놓겠습니다. 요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예, 6번 3번까지 때릴 수 있는 복병말은 3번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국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예, 부산 4경주 1400m 혼합 4등급 경마꾼 마신의 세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마신이 지켜본 놈이 있습니다. 그놈을 놓고 한번 배당으로 한번 제대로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예, 부산 6경주 예, 1110m 제주마 4등급 경마꾼 마신의 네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예, 경마꾼 마신이 지켜보고 복귀한 놈이 있는데 예, 그놈을 놓고 한번 제대로 배당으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예, 부산 5경주 1400m 국산 5등급 경마꾼 마신의 다섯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예, 경마꾼 마신이 복귀하면서 공부한 놈이 있습니다. 그놈을 놓고 배당으로 한번 제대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제주 7경주 1110m 제주마 3등급 경마꾼 마신의 여섯 번째 마지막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경마꾼 마신이 그동안 지켜본 놈이 있는데 그놈을 놓고 한번 제대로 배당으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부산 6경주 1300m 국산 5등급 <clears throat> 6번 비트 드래곤, 이호식 기수가 안장합니다. 얘는 걸음이 뭐 상당히 좋았습니다. 세 번 출전을 했는데 두 번, 한 번 우승, 두 번 준우승 한 번 했는데 2차가 한 번 됐는데, 걸음이 직선에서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요 놈을 우리는 축으로, 요 놈을 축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주력 마번으로는 3번, 3보까지 때릴 수 있는 복병말은 9번 되겠습니다. 조합 잘 하셔서 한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8경주 1200m, 제주마 6등급, 축 중심에 놓을 마필은 2번 어스칼, 임재강 기수가 안녕합니다. 얘는 23번 출전을 했는데 그다지 뭐 성적은 우승 3번 하고 준우승 6번, 3착 3번, 4착 1번, 4번 됐는데, 요번에는 지난번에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걸음은 상당히 좋았는데 자리를 못 잡아서 아쉽게 2착을 됐는데, 요번에는 임재강이가 재기승하면서 훈련도 잘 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번 요놈을 축 중심에 놓겠습니다. 주력 마분으로는 9번 3보까지 때릴 수 있는 복병말은 7번 되겠습니다. 조합 잘 하셔서 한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7경주 1800m 국산 4등급 10번 창창대로, 최시대 기수가 안녕합니다.
얘는 16번 싸웠는데 뭐 얘도 출전은 16번 했지만 그다지 뭐 성적이 좋지는 않습니다. 준우승 2번 하고 2착 1번, 3착, 4착 이렇게 4번씩 됐는데, 요번에 또 최시대 기수가 직접 신경 써서 훈련을 시켰습니다. 걸음도 끝걸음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0번 창창대로 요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6번 3부까지 때릴 수 있는 복병말은 12번 되겠습니다. 조합 잘 하셔서 한 그루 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8경주 1600m 혼합 4등급 12번 서던 슈퍼원 다실바 기수가 안녕합니다. 얘는 뭐 6번 출전을 했는데 우승 2번, 준우승 1번 했습니다. 지난번에 다나카가 타가지고 자리를 못 잡고 안에서 비벼대더니 결국은 6착을 했는데 요번에 다실바 기수가 훈련을 다시 시켰습니다. 그래서 다실바 기수하고 호흡이 잘 맞는지 아주 상당히 걸음이 좋아졌습니다. 예, 요 놈을 축 중심에 놓겠습니다. 우리는 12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2번, 3번까지 때릴 수 있는 복병말은 1번 되겠습니다. 조합 잘 하셔서 한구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3월 3주차 경마 3월 16일 토요 경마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